지금 아침밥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밭 가기 전에 이렇게 밥 먹어요. 엄마 아침 일어나서 밥 요리합니다. 여기가 산숙 볶음. 여기는 계란 프라이, 땅콩, 김치, 여기 된장국.
이건 뭐야?
이거는 베트남 뭐지? 생선, 한 번 마른 생선, 태양으로 한 번 마른 생선 먹어보세요.
아짜.
Cá.
짜? <laughs> 아, 짜?
뭐야 이거?
<laughs>
짜.
Mặn. Đút cả cá mồm kiểu mặn.
너무 짜.
왜 이렇게 다 먹어요? 우리는 다 안 먹어요.
이거 다 먹는 거 아니야?
조금씩,
Chấm cái này mà, chấm này không mặn.
조금씩. 아버지 이거 너,
Ừ. Chấm vào đây không mặn.
Bố còn chấm mắm.
어, 매직 더 찍어 먹어요.
어.
Bà nói ăn một miếng nữa chấm mà mắm này nó không mặn.
이거 완전 소금에 담궈가지고 말리는 거구만.
맞아요. 베트남 사람은 죽 먹거나 무슨 <laughs> 웃겨 죽겠지.
장모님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laughs> 한국 사위는 먹는 줄 몰라요.
아우 짜.
이거는 아, 우리는 옛날 때 가난하잖아요. 식구가 더 많고 그러니까 그 생선 소금에 오래 담겨요. 그러면은 소금 들어가요. 너무 짠 맛이 나요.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그러면 많이 못 먹어요. 천천히 조금씩 밥랑 먹어요.
베트남에서 장모님 가져오신 거야?
예, 예.
Con này con gắp này con chấm này ăn đỡ mặn.
아버지는 <laughs> 이거 더 찍어 먹어야 돼요.
Dày bố bố bà ống này đã mặn rồi còn bảo con chấm mắm.
<laughs> 아버지, 아버지 짠맛 먹어요.
어.
예, 아버지는 봐요. 이렇게 또, 어. <laughs>
에이, 콩, 콩, 콩. 안 먹어, 콩 안. 장인어른 드세요.
Ăn đi.
보안디?
<laughs>
보안디?
Ừ. Ngon.
와.
Ngon.
어,
<laughs> 완전 입안이 소태거든요, 지금. 와.
<laughs>
맞아요. 너무 짜요.
너무 짜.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짜게 만들 수 있지? 소금 덩어리에다 이렇게 집어넣나?
특히는 여름에 덥잖아요.
Đúng rồi, bố ăn mặn đúng không?
그러면 쭉 먹어요. 쭉 먹을 때 죽는 맛이 없잖아요.
아. 밍밍하니까.
밍밍하니까 이거 좀 짠맛 같이 먹으면 딱 좋아요. 아유, 음식 지역마다 달라요.
Nên là người ta bảo mỗi mùa một khẩu vị.
그리고 아버지는 짠맛 먹는 편입니다.
장인어른 또 짠 거 좋아하시나 그래?
네네.
아유.
많이 드세요. 여러분, 어제 두릅 많이 따서 오늘 다 몸에 아파요. 지금 7시 됐는데 아직 안 나가요.
Này, làm hớp này.
술 먹으라고요?
Ừ.
<laughs>
<laughs> 온몸이 아파요.
<laughs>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아유, 푹 쉬어줘야 되는데.
Mua thuốc thoái hóa xương này còn không uống còn.
못 쉬어요. 일 많아서.
일 많습니다 지금.
네, 산에 오면은 빨리 하고 현수 만나러 가야지. 현수 보고 싶습니다.
맞아요. 아유, 현수 보러 가야 돼.
네.
아, 오늘은 날씨가 좀 흐려요. 비가 올라나? 아, 지금 <laughs> 마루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마루에 커피 한 잔 들고 나왔습니다. 와, 몰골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제 밤늦게까지 작업하고 들어와가지고 바로 씻고 이제 먹고 자고 <laughs> 일어납니다. 새벽에 또 일찍 일어나가지고 또 작업하러 올라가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엄나무 자라요. 엄마는 비료 뿌리고 있습니다. 여기 엄나무 숲 너무 커요. 내릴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가시가 많아서 장화도 깨져요. 아버지와 현수 아빠 지금 뭐가 cái cây của mày cắt đâu?
아, 여기 저희가 이제 엄나무 밭을 조성한 지는 이제 10년이 다 돼가고 있고요. 지금 나무도 굵기도 굉장히 굵어졌습니다. 밑동 보세요. 이게 1년 차에 저희가 먼저 이제 조성한 거래 가지고 지금 이제 두께가 한 뼘 이상 지금 됩니다. 이렇게 보면 얘가 이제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또 올라온 거죠. 분지수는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첫 번째 여기서 전지를 여기서 했죠. 여기서 1년 차에. 그러니까 한 뼘 정도, 한 30cm 정도 올라와 가지고 첫 번째 이제 전지 작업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년 차 때 또 한 뼘 올라와 가지고 한 20cm 올라와서 전지 작업하고, 또 그 다음 3년 차 때 여기 또 올라와서 전지 작업을 하면은 이렇게 이제 아래는 두꺼워지면서 가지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분화가 됩니다. 뭐 톱이 있는데 이게 톱으로 저기 엔진 톱이나 뭐 전기 톱이 있는데 그걸로 작업하기는 좀 저희는 이게 나무가 너무 굵고 그래가지고 또 가시로 해가지고 손으로 한 손을 잡고 이렇게 잘라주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그리고 전지가위 요런 거 이제 이용해 가지고 이제 얇은 거는 요거는 한 10, 20mm 그 정도는 요런 걸로 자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우, 좋다. 확 잘리죠. 요런 거는 이제 요런 걸로 이제 작업을 해도 됩니다. 힘 좋다. 이런 것도 팍팍 자르네. 오, 이런 나무도 팍팍 자르네. 오, 이거 힘 좋네. 이야, 좋다. <laughs> 너무 두꺼워서 못 자르는 것만 이제 톱으로 자르고, 이런 것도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잘 잘리네. 이걸로 일단은 먼저 작업을 하고, 너무 두꺼운 것만.
네.
에이, 누가 드러냈어요?
<laughs>
끝, 끝, 끝. 예, 잘라주세요. 누가 저래? 맞아, 그냥 거기 자르시라 그래요. 맞아, 좋아.
Lên lên cắt trên trên.
예. 당신이 저래놨지? 아유, 바보야, 저래 자르면 안 돼. 두릅 폈다, 두릅 따라. 두릅, 두릅, 두릅. 두릅 있네. 오. <laughs>
오빠 아버지 알려줘요. 뭐 cẩn thận đấy, bố khật một cái là nó vào tay đấy.
Hiện đại trong này. Không. Này nó khó. Đây.
이걸로 해, 작업해야지 빠르는데, 왜? 빨리 작업해 보시라고요.
Ấy cái này nó nhanh.
Đúng không?
예, 이거 전지가위 손만 조심하시고, 예, 쓰시면 돼요.
Cắt nhá. Ừ.
아까, 예.
Bố ơi, cẩn thận tay nhá.
Mở rồi, mở rồi. Rồi mới cắt đây.
Open.
Ừ.
예, 열었어요.
열렸어요.
Ừ. Đấy, tiện lắm, sắc sắc sắc.
예, 그렇게 자르시면 돼요. 예. <laughs>
Sắc vô cùng này. Đấy.
네.
잘 잘라요.
Đấy.
예, 조심해서 잘 놓으세요.
À, cái mua cho bố cái về Việt Nam cắt cảnh nhá.
예?
Cắt cây.
아버지 나중에 하나 사줘요. 베트남
아,
Ừ.
가져가고 싶어요.
저거는 뭐 싸요. 그렇게 안 비싸요.
Đây, cắt rất là tiện này, một phát đất ngay này.
예.
한 번만 자르면 돼요.
Đấy.
그렇죠.
힘
Cắt cây cành cành to này phải nửa phát này.
큰 것도 잘라요.
오, 저 굵은 것도 잘라져요. 예.
못 cẩn thận.
Đất ngay này.
잘 잘라요.
Đấy.
와.
오,
Đấy.
저거 너무,
Đất ngay.
Cái này mang về cắt mía như nào bố?
À, cái này cắt mía thì ngọt lắm.
저거 자를 수 없을걸요? 저거 힘들걸요?
베트남에서 그 뭐지? 당수수나무?
사탕수수.
이거 자르면 엄청 빠른데.
Ừ.
아, 사탕수수 자를 때, 그러네.
Cái này cắt mía thì ngọt lắm.
응.
그럴 때, 그러네. 사탕수수도 요만한 굵기죠, 딱.
네.
아.
이만큼.
그 장인어른 베트남 가실 때가 하나 가져가시면 엄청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좋아해요.
오, 작업이 엄청 잘 되죠.
Đấy. Rất là sắc. Một phát đất ngay. Đấy.
그 sắc nước.
그렇죠. 아유, 장화 조심하셔야 돼요.
Bố cẩn thận không nó cắm vào.
오, 보호.
À. Được rồi.
네. 장인어른 이거 써보시니까 어때요?
Bố dùng
자동전지가위 써보시니까 어때요?
máy này so với lại cái cưa ấy thì thế nào?
Cái này nhà nó không mất sức, không mất phải cưa. Cái này là rất là tiện.
네.
이거는 힘 많이 안 써도
Cái này á, bố cắt cả ngày được.
네.
잘 잘라요. 하루 종일 할 수 있어요.
아,
Còn cắt cả ngày không mất sức à.
그런데 그
아까 그 톱도 쓰셨잖아요.
톱 힘 많이 쓰니까
Ê, không phải giật.
그쵸?
Đấy.
뭐 좀 cưa đau tay hả?
Cưa đau tay phải mất sức à.
네.
톱은 힘 많이 쓰고 자, 어깨 아파요.
오,
어깨 아파요.
그렇죠.
Kia cưa phải mất sức.
잘 자르네요.
예.
Cái này. Đấy.
오,
Một phát ăn ngay đúng không? Đây,
한 번만 자르면 돼요.
이거 자를 수 있어요?
cái này. Này.
아유,
Đấy, úi giời.
오,
오,
Rất tiện, nhanh lắm.
너무 편해요.
Cái này, cái này này.
예.
Đấy, ngọt như nòng nòng.
너무 달라요.
Ngọt như nòng nòng.
베트남에서 잘 자르면은 자르기 단다고.
Đấy, ngọt như nòng nòng.
자르기가 단다고가 뭐야?
아,
Ừ, ngọt như nòng nòng. Này, đấy.
잘 잘라요.
아, 잘 잘라요?
네.
베트남에서 이런 기계 보셨어요?
있지. 있는데 부모님 아직 안 써요.
Ừ.
아,
비싸니까.
Ngọt như nòng nòng.
베트남에서는 비싸다고?
비싸죠. 한국에서도 8만 원인데 베트남은 월급 반잖아요.
Ngọt như nòng nòng đấy. Đây, đây, cái này bố cắt
아, 그래서 못 쓰시는 건가?
아니, 필요하는 사람 사는데
tí xong rồi.
어, 어.
우리는 시골에 그 정도 아니에요.
아, 그 투자할 만큼 안 한다고?
그 투자 아직 안 돼요. 네.
너무, 너무 자르셨다. 조금 한 뼘 정도 이렇게 나가셔 잘라야죠.
bố phải để nó đấy, chồng con bảo cắt nhiều quá, nhưng cái cắt đau quá.
조금, 이제 나오셔서 한 요만큼 나와가지고 잘라야죠.
Cắt bố phải để nó 10 cắt
À.
요만큼. 예. 너무 바짝 자르시면 안 돼요. 예.
Cắt lên nữa đi.
그쵸. 예, 딱 맞아요. 조금 더. 예. 오케이.
나중에 나무 다 안 올라가니까 자기야.
올라오긴 올라와요.
Đây là cái này cắt tí xong rồi.
예.
Đấy.
오.
Cái này vẫn cắt được rồi. À.
잘 잘라요. 이렇게 쓰고도 잘라요.
Wow.
우와, 한 방에 잘라져요. 예.
À. Ồ. Cái này hỏng.
Cái này to quá.
여러분, 오늘 자두
이 날파리가 왜 이렇게 많이 덤벼?
Đấy rồi.
눈인가 봐.
Bố xem con cắt bằng cưa nhá.
Ừ.
자, 아버지 딸 보세요.
보세요.
어야.
뭐 하세요? <laughs>
와, 이거 힘 엄청 많이 쓰네.
밑으로 잘라, 밑으로.
자, 한번 해보세요.
그치?
여기?
거기 잘라.
오야.
수평으로 뭐 하냐? 야, 부러져.
오야.
Nè, kéo kéo thôi, cái
조심해.
아야.
này thằng này lui đấy, chỉ kéo thôi.
이렇게만 당겨요.
À.
그러니까 앞으로 당기면서 밀고 이래야 돼. 톱질 안 해봤구만.
많이 안 해봤지.
아니, 대학교에서 톱질 안
오이!
Gì cũng được
가르쳐줘?
오케이.
đấy, đấy này mà bố bảo này.
어? <laughs>
Cái này nhá, cái này chỉ
그치? 장인어른 딱 잘하시네요. 완전히 잘하시네.
남자잖아요.
그니까, 오.
잘 하시네요.
chỉ kéo này thôi chứ không run này.
예, 예. 당길 때만 힘을 주는 거예요.
땡기만 많이 해요.
그치? 당길 때만 힘 줘요.
Đấy.
아니, 지나갈 수 있게 위로 던져야지.
Ừ.
이거 당신 거야.
아유, 위로 던져. 매워 양껌! 장모님, 밥 먹으러 가요. 예, 두릅이다.
여러분, 올해 저는 참두릅 처음 따요. 이렇게. <gasps> 이거 진짜 맛있는 거예요.
예, 이거는 진짜 맛있는 두릅이다.
와, 보세요.
Ừ.
예,
맛있겠죠?
예.
참두릅입니다.
참두릅.
참두릅.
예, 가끔 있습니다.
À.
지금은 이제.
여러분, 우리는 지금 두릅 포장하고 있어요.
예, 참두릅하고 지금 개두릅 포장하고 있습니다.
네, 포장 시간도 많이 걸어요.
예.
Thế bây giờ là cái gai đấy hả?
뭐,
네. <laughs>
아버지 <laughs> 받아요.
아버지 받아서 지금 스태프 붙이고 있어요?
네.
<laughs> 지금 포장 어떻게 하고 있어요?
우리는,
아, 지금 개두릅 포장해요?
네.
와,
엄마는 지금 하나씩 하나씩 넣어요.
와, 예쁜 거 이렇게 골라가지고 포장합니다. 그건 안 예뻐요. 그런 건 빼야 돼요. 예. 너무 큰 거는 빼고, 좀 좋은 거, 예쁜 거, 그런 거 골라서 포장해야 됩니다. 오, 장모님 아주 좋은 거, 예쁜 거 많이 고르셨습니다.
Giờ mẹ cái này.
예, 장모님 지금 아주 예쁘게 이렇게 포장하고 계십니다. 오, <laughs> 자, 이렇게 지금 포장하고 계세요.
지금 장인어른은 이렇게 박스 열어가지고 흡습지, 이게 나물이 가다 보면은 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 지금 이제 방지해주는 흡습지 지금 넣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Cho về sang nặc cái câu ra
저희는 이제 요거 1kg짜리 아이스 박스에다가 이렇게 아이스팩 넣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흡습지 넣고 이렇게, 아, 이건 참두릅이네요. 이렇게 참두릅 예쁘게 포장해 가지고 갑니다.
còn một cục đấy.
오빠 이거 포장했어요.
아, 이렇게 포장합니까?
닦아주세요.
오, 이게 개두릅 1kg입니다.
네, 1kg예요.
예.
Còn một cục đấy.
<laughs> 장인어른 이거 지금 테이프 붙이는 거 처음 해보세요. <laughs> 지금 맨 처음에 어떻게 하시는지 몰라가지고 이제 두 번째 지금 해보고 계십니다. 자, 오케이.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Ok. Rồi để tí mua xếp ra ngoài kia. Tôi cho cắt này nhỉ?
예, 잘라주세요.
가위 있어요, 엄마?
네, 오늘 발송할 거 포장 다 끝났습니다.
아유, 허리 아파.
허리 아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춥다.
많이 추워요.
여러분, 여기 우리는 열심히 한 두릅 여러분에게 보내드려요.
네, 이렇게,
오늘 보내고 내일 아빠도 맛있게 드세요.
네, <laughs> 이렇게 지금 아이스박스에다가 다 담았습니다. 아, 많습니다.
하나는 요거.
와, 드디어 정선 대한통운택배 터미널에 왔습니다. 여기서 이쪽 근방에 나오는 택배 화물은 다 모아가지고 이제 시 외곽 쪽으로 이제 다른 도시로 보내는 거죠. 와, 두릅 잔뜩 실었습니다. 아, 오늘 양이 좀 많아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포장하고 이제 택배사에 왔습니다. 아이고.
으이샤. 아, 지금 이렇게 이제 작업해서 보내는 것도 굉장히 힘들지만은 그래도 기쁘고 행복합니다. 이게 두릅을 포장을 해가지고 팔 게 없으면은 정말 우울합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 구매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게 만약에 하나도 안 팔렸다 이러면은 와, 진짜 울어요, 울어. 이거는 두릅은 신선식품이기 때문에 안 팔리면은 뭐 다 버려야 됩니다. 아, 아무튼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